인물 중심 기업 분석 씨이오 톡톡. 안녕하십니까, 곽범입니다. 오늘은 구체적 자동차 산업이 어떤 식으로 변해가고 있는지 살펴보고요. 거기서 현대차 그룹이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하고 구체적인 미래 신사업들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도 비즈니스 포스트의 남희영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자동차를 담당하고 있는 남희영 기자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정말 지금 자동차 산업은 백 년 만에 대변혁기를 겪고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여러 분야에서 혁명처럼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어, 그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모습들이 과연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고요. 그 과정에서 현대차 그룹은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그 미래 사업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들을 해나가고 있는지 뜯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크게 보면요, 현재 자동차 산업은 친환경차, 자율주행, 그리고 차량 공유 이 세 가지 측면에서 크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선 친환경차의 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어, 엔진으로 구동되는 내연기관 시대가 저물고요. 전기차, 수소연료전지와 모터로 구동되는 수소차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습니다. 또 첨단 아이티 기기 발전에 따라서 자율주행 기능 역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운전대, 악셀, 브레이크 이렇게만 달아서 파는 자동차는 앞으로 시장에서 빠르게 자취를 감출 가능성이 큽니다.
자율주행 그렇고 또 그다음에 친환경차 이런 부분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그 차량 공유 쪽 이 부분은 좀 어떤가요?
네, 자동차에 대한 인식도 계속 변화하고 있는데요. 굳이 왜 소유해야 되느냐, 그냥 남들과 공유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인식이 번지기 시작하면서 공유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친환경차가 나오고 그리고 자율주행 시스템이 구축이 되고 여기에 차량 공유 시스템까지 이 셋이 결합된 시장이 결국은 미래 자동차의 궁극적인 종착지다, 이렇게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자율주행 전기차가 등장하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제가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제가 원하는 장소에 이제 차를 갖다 놓으면은 그 자동차가 이제 자율주행을 해서 곽 앵커가 설정한 지역까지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근데 이제 열두 시부터였잖아요. 한 시간이 비게 되는데 그럼 이제 열두 시까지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이때 이 자동차는 스스로 알아서 배터리를 충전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현재까지 상상도 못한 시대가 오게 되는 것이죠.
정말 공상과학 영화에 나오는 그런 얘기 같은데요. 말 그대로 친환경차와 그리고 자율주행 기능 그리고 여기에 차량 공유 시스템이 함께 어우러지면 정말 모빌리티의 대혁명, 완전 융합 시대가 펼쳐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들이 어렸을 때만 해도 물을 사서 먹는다 이런 걸 생각을 못 했는데 이게 이제 일반화된 것처럼 그 자동차 산업의 변화가 에스에프 소설이 아니라 실제로 이루어지는 그럴듯한 이야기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과정에서 현대차 그룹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이걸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현대차는 변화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라는 말을 깊게 새기고 있습니다. 최근 칼라일 그룹 초청 단독 회담이 진행된 적이 있어요. 정 부회장이 여기서 이런 고충을 털어놓습니다. 제 딸은 싼타페를 샀는데 제 아들은 면허를 딸 생각이 없어요. 차를 왜 굳이 사야 하냐는 거죠.
글로벌 오 위 자동차 총수의 아들이 차를 살 필요가 없다. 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주장을 하니 정의선 부회장은 좀 당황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laughs> 볼 수 있겠네요.
그래도 정 부회장은 이 대담에서 스스로 해답이라고 생각하는 바를 제시했습니다.
Uh, in the future, they uh, don't, they don't want to own the car.
Yes.
Yeah, just sharing the car. Uh, we can shift our business to the service. Then we can find some solution, I think.
또 자율주행 전장화 등 미래차 혁신 기술에 대한 선도 의지도 드러냈죠. 정 부회장은 이미 지난해 구월 인도를 방문했을 때 현대차그룹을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기업으로 만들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말은 현대차그룹은 단순한 완성차 제조기업이 아닌 자동차 관련 모빌리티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거듭나겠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 그 정 부회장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자동차 그룹의 수장답게 미래 자동차 산업의 변화를 인식하고 여기에 대한 대응 태세를 하나씩 준비해가는 것들이 엿보입니다. 씨이오톡톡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현대차 그룹이 미래차 변혁을 대비하면서 각 부문별로 구체적으로 어떤 대비를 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